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스승처럼 되고 종이 주인처럼 되는 것으로 충분하다. 사람들이 집주인을 베엘제불이라고 불렀다면 그 집 식구들에게야 얼마나 더 심하게 하겠느냐. 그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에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밝은 데에서 말하여라. 너희가 귓속말로 들은 것을 지붕 위에서 선포하여라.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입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너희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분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일독서를 보면 이사야서의 말씀인데 <clears throat> 이사야가 이제 하늘에 어좌에 앉아 계신 주님을 봅니다. 그분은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거룹들이 막 이제 이렇게 주변을 잇고 그들이 서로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이 거룩하시다라는 단어를 이제 그냥 쉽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인간의 것이 아니다. 인간의 것이 아니다. 원뜻이 그래요. 인간의 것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clears throat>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분의 영광이 가득 차다. 그런데요, 뒤에 나오는 게 좀 놀라워요. 큰일 났구나. 나는 이제 망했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다. 입술이 더러운 백성 가운데 살면서 임금이신 만군의 주님을 내 눈으로 뵙다니. 이스라엘에서는 이 감각이 아주 탁월했습니다. 아브라함, 모세, 예언자들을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하느님은 거룩하신 분. 그래서 우리 옛날에 여러분들 어렸을 때 연도 바칠 때 우리가 연도 이제 옛 구교 신자들은 알 거예요. 연도를 바칠 때 연도의 마지막 부분에 다 하고 나서 주님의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하고 속으로 하라고 딱 나 있어요. 근데 마지막 부분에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이렇게. 왜 그런 전통이 옛날에 있었는 줄 알아요? 그리고 왜 개신교에서는 하느님을 여호와라 하고 우리 가톨릭은 야훼라고 부른 줄 알아요? 그게 이 거룩한 감각 때문에 생긴 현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종교하고 상관없는 우리 어렸을 때도 부모님 존함이 무엇이냐 그러면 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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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신성하고 존엄하기 때문에 누구요 하지 않아요. 뭔자 뭔자. 우리가 내 아버지를 신성히 여기고 존중하기 위한 그런 인간이 어떤 감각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하느님의 계시 종교를 따른 하느님의 뜻을 많이 접했기 때문에 그런 감각이 어떤 민족보다 탁월했어요. 거룩함에 대한 감각이에요. 그래서 하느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함부로 부르지도 못했어요. 백성은 그냥 대사제가 1년에 한 번 가장 큰 제사를 지낼 때 성막에 들어가서 아주 작은 소리로 하느님의 이름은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인간의 속된 입으로 이 죄인의 몸으로 이렇게 함부로 할 수 없었다는 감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글로 표기할 때도 이스라엘 히브리 문자가 자음과 모음을 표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서는 자음만 표기하지 모음을 안 붙여놓는 바람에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고 이렇게 죽고 하면서 이렇게 갑자기 이 발음이 어떤 모음으로 해서 발음이 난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개신교에서는 아도나이라는 발음을 해서 여호와라는 쪽으로 했고, 가톨릭은 나는 나다, 나는 있는 자 그로다라는 그런 거 틀에 따라서 야훼라는 발음으로 있고, 그렇게 이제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도 이 하느님의 이름 거룩하기 때문에 가장 엄숙한 한 영혼을 천국으로 받아주십시오라는 가장 간절한 기도 때 하느님을 가장 경배하는 차원에서 하늘에 계신 하면 속으로 했던 거예요. 아버지, 내 아버지에 대한 그 존칭. 예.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 안에는 천사를 만나거나 하느님의 영적인 걸 접할 때는 굉장히 두려움이 컸어요. 나는 이제 죽었다. 속된 몸으로 하느님을 만나더니.
거룩함에 대한 감각이 아주 탁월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시편에 인간의 완성, 지혜의 완성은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이라 그랬어요. 하느님을 두려워함이 인간의 지혜의 완성이고 시작이고 시작이면서 완성이라고 굉장히 여러 번 나와요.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것. 이거는 노예적인 공포가 아니에요. 방금 제가 말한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3, 3번 거룩하시다의 어떤 그런 구체적인 표현이 이 두려움. 예. 그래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신성을 접하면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 신성을 접하면 인간은 엄청난 두려움이 생깁니다. 더군다나 이제 이 이사야 예언자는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를 누구보다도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이 옥좌에 계신 임금을, 하느님 영원하신 임금을 보면서 큰일 났구나. 나는 이제 망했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다. 입술이 더러운 백성 가운데 살면서 임금이신 만군의 주님을 내 눈으로 뵙다니. 그러니까 천사가 사랍들 가운데 하나가 제단에 타는 숯을 부짓개로 집에 들고 나에게 날아와 그것을 내 입에다 대고 말하였다. 자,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죄는 없어지고 너의 죄악은 사라졌다. 반드시 하느님 말씀을 접하게 되는 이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정화 작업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정화라는 것은, 신앙생활은 정화 작업 가지치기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십자가 성요한의 가르멜 산길을 보면 끊임없이 이 정화의 작업의 중요성, 자아포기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나를 없애는 과정입니다. 자아포기하는 과정이고 정화 작업의 연속입니다. 내가 점점 이렇게 하느님화 되는 거예요. 그게 영적 투쟁이고, 예, 그렇습니다. 이 제단에 타는 숯을 부짓개로 입에 넣었습니다. 나는 입이 더러운 사람. 우리는 사실은 입으로 누군가에 대한 분노로, 미움으로, 험담으로, 시기 질투로 입으로 많이 죄를 짓죠. 그래서 입으로, 또 특히 이사야 예언자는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으로서의 말을 소중히 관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나는 입이 더러운 사람이라 고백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정화를 거친 이사야에게 하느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리요? 라고 하니까 정화가 된 하느님의 전지전능함을 본 이사야는 하느님께 아뢰입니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쩌실랍니까? 미사 때 놀랍게도 어떤 게 있는 줄 아십니까? 매 미사 때가 바로 하느님을 지복직권하는 오늘 이사야서의 일독서가 오늘 이 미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미사는 믿음의 눈으로 하느님의 현존을 가장 강력하게 체험하게 되고, 이제 숯덩이가 내 입에 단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살이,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살이 내 입에 닿는 그런 게 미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예식이 미사 안에 들어와 있냐 그러면 반드시 이 예식을 합니다. 정화의 예식입니다. 자, 미사 예식서에 보면 이제 제가 세대 올라오자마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하고 이제 시작기도 하죠. 그러면 제일 먼저 뭔 줄 아십니까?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이게 이제 정화회를 초대해요. 내가 하느님을 만나기 전에 이사야 예언자처럼 이제 이 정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정화의 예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능하신 하느님과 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많은 죄를 지었으며, 용서라는 것은요, 내가 죄를 지었음을 고백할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는데 제가 아니오라고는 그 죄는 영원히 벗어날 길이 없어요. 죄에 대한 용서는 내가 죄를 지었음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그때 시작됩니다. 구원은 그때 시작됩니다. 그래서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많은 죄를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하면서 네 탓이요가 아니라 제 탓이요 제 탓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정화의 하느님을 만나기 전 내가 위대하신 하느님을 내가 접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이사야 예언자가 입에 숯을 댐으로써 정화를 했듯이 우리도 이렇게 입으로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입에 정화를 하는 것입니다. 내 탓이라고, 내 탓이라고, 내 탓이라고 세 번이나 가슴을 치면서 내 탓임을 고백합니다. 네 탓임을 고백한 것이 아니라. 근데 미사는 이렇게 하는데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고해실만 들어오면 네 탓이라고 합니다. 내가 누구누구 때문에 못 살겠다. 며느리 때문에 못 살겠다. 시어머니 때문에 못 살겠다. 남편 때문에 못 살겠다. 누구누구 때문에 못 살겠다 라고 계속 너, 너, 너라고만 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안 맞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정화가 안 되는 것이고 뭐가 안 되는 것입니다. 내 탓이 없고 남편, 시어머니, 가문 탓, 누구 탓, 누구 탓만 고해실은 가득합니다. 그러니 뭐가 안 되는 거죠. 정화 작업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미사는 재미가 없고 강론 좀만 길게 하면 도끼는 뜯어버리고 다른 본당으로 옮겨야 되겠다. 이 본당에서는 도저히 내가 미사를 못하겠다. 다른 본당 갑니다. 계속 떠돌이 이제 본당 강론 짧게 하는 신부님을 찾아서 순례의 길을 떠납니다. 강론 짧게 하는 신부님. 예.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이제 성인들의 통공을 청합니다. 공로가 서로 통하니까. 평생 동정이신 성모님부터 부릅니다. 원죄 없으신 분을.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모든 성인과 형제들은, 하늘의 모든 성인들은 나를 위해서 하느님께 빌어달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놀라운 것이 나오면 사제경이 나옵니다. 그게 사제경입니다. 제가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사제가 뭐라고 하냐 그러면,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자, 죄를 용서하시고, 사제가 선언하잖아요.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라고 선언합니다. 이 사제경입니다. 소자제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재인 경우는 고해성사를 통해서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사소한 잘못들은 이 미사 전에 이 오늘 이사야 예언자가 정화를 거쳤듯이 입에 뜨거운 거를 대므로써 뱉었듯이, 우리는 이제 기꺼이 내 탓임을 고백하고 성모님과 하늘의 모든 천사와 성인 성녀들의 도움을 통공을 통하고 결정적으로 사제의 이제 입으로 선언됩니다. 입으로 사제경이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clears throat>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합니다. 이게 이제 그레고리안으로 하면 기리에 엘레이송, 예, 너무 너무 아름답습니다. 기리에 엘레이손. 불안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좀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국악 버전으로 하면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이게 우리 정서에는 좀 약간 슬픔을 끄집어내니까 맞는 건데 결정적으로 뭐가 다르냐 그러면 기리에 이 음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은요, 그러니까 용서에 대한 확신이 이제 기쁨이 있는 거예요. 분명히 확신이 있어요. 이 리듬 안에는 사제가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clears throat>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라는 이것이 이제 믿어요. 우리는 믿어요. 그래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가 슬픔이 아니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께 외치는 것은 확신이 이미 들어있어요. 이미 신앙이 들어있어요. 주님은 나를 거절할 수 없다. 왜냐하면 내가 용서를 청했기 때문에 그것이 들어간 리듬이에요. 그래서 그레고리안 성가가 정말 탁월한 거예요. 그냥 그레고리안이에요. 근데 왜 이게 사라지냐 그러면 이미 전례가 오늘 베네딕토 아파스 성인이기 때문에 전례의 성인이에요, 이분은. 그래서 제가 오늘 전례의 부분에 조금 더 언급하는 거예요. 신앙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미사가 재밌어야 돼. 엔터테인먼트. 내가 재밌어야 돼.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미사를 통해서도 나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감정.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가 우상숭배가 되는 문화예요, 지금은. 그래서 그레고리안 성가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가장 아름답고 전래 인간의 마음을 가장 가장 강력하게 일치시켜서 하느님과 하나시키는 이게 그레고리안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하자면 이제 용서가 됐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한 번 더 자비를 애원하면서 이제 그 대영광송 전 내 겸손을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겸손하게 만드는 과정. Kyrie eleison Christe 이렇게 내 마음을, 감사의 마음을, 확신이 들어있어. 확신이, 용서에 대한 확신이. 그래야 하느님을 완벽하게 누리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늘 높은 데서는 이제 Gloria in excelsis Deo 하면서 Et in terra pax hominibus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전례만 제대로 해도 하루가 축성되는 것 같아요. 완벽한 기도. 이 미사만큼 더 완전한 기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가장 완벽한 기도를, 일치를 서로 개응하면서 이제 결국은 이제 하느님을 완벽하게 내가 이제 하느님 살과 내 살이 되는, 그래서 미사는 천상의 잔치. 그래서 빠드레 피오 신부님은 태양이 없이 살 수 있어도 미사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태양이 없이 살 수 있지만 미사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그게 미사입니다. 완벽하게 하느님과 나의 친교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예. 오늘 그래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귓속말로 들은 것을 지붕 위에서 선포하여라. 육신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해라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확신을, 예수님께서 확신을 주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악하게 되어가더라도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다. 우리 자신감을 가지십시다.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우리만 지켜 소금의 짠맛을 내려고 있는 힘을 다해서 선포한다면 언젠가는 새로운 쇄신의 때가 올 것입니다. 이 짙은 어둠의 시대는 이제 새벽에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은 가까우니까 분명히 새로운 세상은 펼쳐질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서로 격려해 가면서 어둠을 자신감을 가지고 맞섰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끝나면 베네딕토 아파스 성인께서 나한테 신경 좀 써라 라고 할 것 같으니까 한마디만 하자면, 베네딕토 성인은 480년 이탈리아 중부에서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이 아주 훌륭한 분이셨겠죠. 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로마로 갑니다. 이 학구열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뜨거움이 있었어요. 마음에 뜨거운 열정이. 로마가 교황님이 계시고 중심이니까, 교육, 문화 모든 게 중심이니까 로마에 갔는데 엄청난 실망을 해요. 퇴폐적이고 너무 향락에 빠져 있고, 그래서 다시 떠납니다. 숲속으로. 그래서 혼자 은주사 생활을 하는데 은인을 하나 만나요. 혼자 산속에 들어가려면 먹고 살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도와줍니다. 밥을 정기적으로 갖다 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덕분으로 오랫동안 이제 이게 산속에서 이제 이렇게 은수자로서 세상과 단절해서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이 생각이 들어요. 내가 혼자 나만 이렇게 은수자로 살면 좀 나만 너무 너무 좋은 것 같다. 내가 체험한 것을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지역 시골 동네 아이들에게 하느님 나라를 이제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더 알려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베네딕토에게 이제 신앙적인 것을 가르침 받으러 옵니다. 저도 산속으로 들어갈까요? <laughs> 아, 여기도 산속이죠. 아니, 더 깊은 산속. 더 깊은데 조금 오기 힘든데 걸어서 차로 안 오고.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한단께요. 산속으로 가고 싶다. 아니, 산속으로 가고자 합다. 뭐 이런.
아니, 방송은 조금씩 하고. <laughs> 근데 이제 이 알려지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유명 서서히 이렇게 알려지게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느 수도원에서 이제 아파스 이렇게 한 수도원 원장이 죽어요. 그때도 수도원이 있긴 있었어요. 그 전에 이제 안토니오 성인이 그래도 굉장히 이렇게 씨를 많이 뿌려놔가지고 이 수도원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근데 이제 뭐 규칙이 별로 없어가지고 약간 수도원이 막 어쩔 때는 열심히 살지만 어떨 때는 수도회가 무너져가지고 향락적이고 거의 뭐 하여튼 뭐 그래, 하여튼 중구난방도 많았고 또 열심히 산데 열심히 살았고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수도회 원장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회의 끝에 유명한 우리가 아파스 베네딕토를 모셔오자 해가지고 이제 사정사정 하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원장으로 가셔요. 근데 막상 가보니까 자기들은 열심히 잘 산다고 있다 하는데 베네딕토 성인 입장에서 너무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개혁을 해요. 막 이 규칙을 세우고 하니까 이제 역시 사람은 편하게 살다가 뭔가를 계획을 요구하면 반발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안락, 인간의 육체라는 것은 편하면 편할수록 편한 걸 요구하거든요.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미 안락의 맛을 봐버리면요, 이 쇄신된다는 것은 진짜 힘들어요. <clears throat> 돈을 포기하기는 진짜 힘들거든요. 안락을 포기하면 진짜 힘들거든요. 고기 먹다가 이 맨밥만 먹기 진짜 힘든 거예요. 고기에 뭐에 산에 진미 온갖 화려한 음식을 먹다가 매일 똑같은 반찬 한두 가지로 그렇게 먹는 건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수도원에서 이제 몰아내려고 그래요, 베네딕토를. 도저히 이 사람은 못 살겠다. 하지만 이제 공개적으로 모셔왔는데 공개적으로 내보내면 창피하니까 또 이렇게 이 체면이 있으니까 몰래 독살하기로 해요. 진짜 믿기지 않죠. 사람이 시기 질투에 빠지면 사람을 죽여도 양심 가치를 못 느낍니다. 그런 특징이 있어요. 시기 질투에 의한 죄는요, 죄책감을 못 느끼게 해버린다라는 그런 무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도 열받으니까 죽이자라 결론을 내려요. 그래서 이제 포도주 한 식사를 하니까 이제 포도주에 독을 타면 확실하거든요. 포도주의 향 때문에 독이 들어가는 걸 못 느끼거든요. 알코올 때문에 이게 못 느끼니까 가장 확실한 방법, 포도주에 독을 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포도주에 독을 탑니다. 어느 날처럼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근데 어느 날처럼 이제 성부와 성자와 기도할 거니에요. 성호경을 긋는데 그 독을 탄 포도주가 산산조각 나버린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데 그냥 포도주가 확 깨지니까 확 쏟아져 버렸죠. 그래서 이제 들통이 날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베네딕토 성인은 도저히 나중에 알게 돼서 여기서 못 살겠다 해가지고 떠납니다. 예, 다시 이제 완전 은둔으로 떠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정말 이제 이 베네딕토 성인의 성덕과 막 기적도 일어나고 하니까 이제 할 수 없이 많은 사람, 더 많은 사람들이 이분을 찾아오고 요청하고 해서 이제 더 완벽한 규칙서를 쓰고 수도회를 설립하고, 동생이 또 성녀의 스콜라스티카, 여동생이 성녀예요. 스콜라스티카 또 수녀원을 규칙서 써주고 해서 아주 이제 이분에 의해서 이제 수도회가 이제 이분의 규칙서가 하나의 이 기준이 됩니다. 예, 모든 수도회의 기준이 돼서 그래서 이제 아빠스라는 우리말로 그냥 아빠스, 아빠 그 뜻입니다. 진짜로 희한하죠. 아빠스, 아빠입니다. 아빠, 아버지. 그러니까 수도회의 아버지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영성에 초택의 영성을 붙잡아 주신 아주 중심을 세워준 아주 중요한 분이십니다. 이분의 성덕의 특징은 전례의 소중함, 전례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도록 정말 전례적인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했고, 그 다음에 순종에 대해서 이 순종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종에 대해서 한 일화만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수도회에 이제 그때 흉년이 들어가죠. 기름을 구하러 왔어요. 기름이 옛날에 소중했나 봐요. 그쪽에 기름을 구하는데 마침 수도에도 기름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 베네딕토 아바스가 수도에 얻으러 온 사람을 위해서 지시를 했어요. 그 사람에게 기름을 내주라고. 근데 그 기름 담당하는 신부님, 수사님인가 신부님인가, 우리도 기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기름이 없다고 거절을 했어요. 그거를 듣고 베네딕토 아바스가 어떤 지시를 내렸냐 그러면 수도에 남은 모든 기름을 그릇과 함께 버리라고. <laughs> 순종하지 않았다. 주라는데 왜 안 줬냐 해가지고 이 기름이 우리의 순종을 하지 못하게 했다. 기름에 대한 욕심, 내 인간적인 욕심이 결국은 순종하지 못하게 했다 해가지고 우리 하느님을 거슬리게 했던 그 기름과 그릇을 버려라 해가지고 기름을 버렸대요. 나한테 주지. <laughs> 그래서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이분이 순종에 대해서 크게 가치를 중요하게 여겼는지, 그래서 오늘 이 베네딕토 아바스 기념미사를 우리가 봉헌하면서 우리 이분은 세상에 대한 어떤 미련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 틀을 가지고 하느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우리 더 큰 용기를 달라고 이 아바스께 청하면서 우리 미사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